자외선 막는 비밀의 아이템. 여름을 대비하는 스마트한 피부관리. 다나한 고율 moisture 선크림 SPF 50+ PA+++++. 정말 추천할 만한 아이템이에요. 모든 피부 타입에 적합하고 42ml 용량이라 휴대하기도 편리하답니다. 유통기한도 넉넉해서 오래 사용할 수 있어요. 가벼운 제형으로 발림성이 뛰어나고 끈적임 없이 산뜻하게 마무리되니 데일리로 사용하기에 딱 좋죠. 백탁 현상도 거의 없어서 자연스럽게 피부에 스며드는 느낌이 정말 좋아요. 자외선 차단 효과도 뛰어나서 강한 햇볕 아래에서도 안심할 수 있답니다. 가격 대비 성능이 훌륭하니 선크림 찾는 분들께 적극 추천합니다. 시슨드시의 백탁 없는 선크림을 소개해드릴게요. 이 제품은 SPF 50+ PA++++로 자외선 차단력이 뛰어나고 모든 피부 타입에 적합하답니다. 특히 백탁 현상이 없고 밀림이 없어서 메이크업 전에 사용하기 딱 좋더라고요. 로션처럼 부드럽게 발리고 흡수도 빠르니 정말 편해요. 눈 시림도 전혀 없어서 눈가까지 안심하고 바를 수 있어요. 50g의 용량으로 휴대하기도 간편하고 성분도 안전해서 민감한 피부에도 잘 맞는 것 같아요. 앞으로 꾸준히 사용할 예정이에요. 여러분도 꼭 한번 써보세요. 이자녹스 UV선 프로 365 데일리 커버 SPF 50+ PA+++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이 제품은 모든 피부 타입에 적합하며 자외선 차단 기능이 뛰어나서 여름철 필수템입니다. 70ml의 넉넉한 용량 덕분에 매일 사용하기에도 부담이 없습니다. 자연스러운 톤업 효과가 있어 화사한 피부 표현을 도와주고 보습력도 뛰어나서 건조함 걱정 없이 사용할 수 있습니다. 특히 부드러운 크림 제형으로 발림성이 좋고 끈적임 없이 산뜻하게 마무리됩니다. 피부 자극 테스트도 완료하여 민감한 피부에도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는 점이 정말 마음에 듭니다. 자외선 차단은 물론이고 피부 진정까지. 이자녹스의 톤업 선크림으로 여름철 피부 보호를 완벽하게 해보세요.